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세먼지 대처법 및 꿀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요즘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미세먼지. 요새 하늘이 너무 뿌예요. 진짜. 다들 중국이 원인이란 건 알고 있지만 수년째 속수무책으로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당하고 있죠. 미세먼지의 습격을 받고 있는 지금 제가 미세먼지 대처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살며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세먼지, 어떤 게 미세먼지인지 알아야 되겠죠? 입자 크기가 매우 작은 먼지를 의미하고요. 요거는 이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매우 작기 때문에 호흡기를 거쳐 체내에 침투하기가 쉽대요. 그리고 세계보건기구 WHO에 의하면은 미세먼지를 1군 발암물질로 지정할 만큼 되게 위험한 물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미세먼지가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미세먼지는 호흡기를 통해서 폐에 침투하거나 혈관을 따라 침투를 하는데, 체내에 들어온 미세먼지는 기도나 폐 이쪽에 염증을 일으키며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기관지염과 천식 등을 유발시켜요. 그리고 장시간 그리고 장기간 미세먼지에 노출될 경우에 면역력이 감소하고 피부 질환이 생기면서 결막염 등이 발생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이런 미세먼지에 대한 대처 방법을 알아봐야 되겠죠? 먼저 첫 번째로 입보다는 코로 숨쉬기. 정말 쉬워요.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죠? 자, 읽어보면은 우리의 코는 너무 엄청 미세한 털들로 구성되어 있고, 먼지를 걸러주는 필터 작용을 해서 입으로 숨쉬는 것보다 코로 숨쉬는 게 미세먼지를 걸러내는데, 필터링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해요. 자, 두 번째로 청소기보다 물걸레질을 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이제 와, 이게 글을 통해서 읽어보니까 아주 그냥 어려워요. 근데 이제 쉽게 말하면은 미세먼지들이 바닥에 떨어지게 한 다음에 이제 물걸레질을 해주는 게 청소기 이제 징 하고 이제 돌리는 것보다 이제 공기에 떠다니는 미세먼지들도 제거하고 요렇게 바닥의 먼지들까지 싹 제거하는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자, 세 번째, 기관지에 좋은 차 마시기. 여러분 다 차 좋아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차보다는 커피를 많이 선호해가지고 차를 많이 마시진 않는데, 끼케야 녹차 정도? 근데 녹차도 미세먼지를 배출하는데 해독작용을 통해서 몸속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이외에도 모과차, 보리차, 홍차, 각 차만의 기능이 그리고 효능이 조금씩 다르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자신에게 맞는 차를 골라서 기관지를 보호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로 이제 뻔한 얘기긴 한데 2리터 이상의 수분 섭취하면 되게 좋다고 하네요. 미세먼지가 이제 몸속으로 들어오면 체내 수분이 일을 하기 시작한대요. 이제 호흡기 점막이 수분이 미세먼지를 흡착해서 더 깊숙한 곳으로 유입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에는 수분 섭취를 더 많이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미세먼지 막아준 마스크 고르기. 이제 이걸 쭉 봤는데 KF 등급이란 게 있어요. KF가 이제 코리안 필터의 약자라고 하는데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 인증한 제품을 의미하는데요. 대체로 황사나 미세먼지를 막는 데에는 KF80 이상인 마스크를 꼭 착용하는 게 좋대요. 이제 부득이하게 우리가 집에만 있을 수 없잖아요. 저도 출근을 해야 되고 일을 해야 되니까 이제 외출을 해야 될 때 마스크 착용하는 게 <clears throat> 목소리가 벌써 잠기네요. 이게 다 미세먼지 때문인 거겠죠? 기분 탓인가? <clears throat> 목소리가 많이 잠기네요. 예, 마스크를 착용하는 게 필수라고 합니다. 미세먼지 이거 영상 찍고 있으니까 이게 목도 막 잠기고 그러네요. 여섯 번째, 마지막 여섯 번째는 물 뿌리기가 있는데 가습기 혹은 이제 분무기에 물을 담아서 집안 곳곳에 칙칙 이렇게 물을 뿌려주는 것도 집안 미세먼지 제거에 되게 좋다고 하네요. 이제 이게 비가 오면은 외부 먼지가 씻겨 내리는 것처럼 <clears throat> 물방울 또한 이제 미세먼지를 잡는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목소리가 많이 잠겨서 미세먼지를 오늘 외근 돌고 이제 영업을 다니면서 너무 많이 마셨나봐요. 목소리가 막 갈라지네. 자, 우리 모두 이렇게 손쉬운 방법이죠. 예, 꿀팁 6가지를 통해서 미세먼지에 대해서 대항을 한번 해봅시다. 지금까지 료맨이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